그냥 이쪽 보고 말씀드리면 돼요.
네, 신문방송학과 1호학번 송예나입니다.
네, 저는 섬유 패션 디자인과 재학 중인 24살 이윤호입니다.
아, 저는 제주도에서 왔고요. 이제 2학년인데 이제 휴학을 해가지고 혼자 살고 있죠. 지금 이현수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신문방송학과 1학번 박은희입니다.
아, 박은희. 혹시 고향이 어디예요?
저 경상북도 포항이요.
저는 대구에서 서울로 올라왔어요.
대구에서 서울로 온 지는 얼마 정도 됐어요?
1학년 때 2월에 왔으니까 1년 11개월?
12년도 제가 한세대학교 입학할 때부터 살게 됐습니다.
자, 군포에 살게 된 지는 1학년 때는 기숙사 생활을 했었으니까 그럼 지금 2년 돼가죠. 햇수로 되면 2년 돼가죠, 지금.
군포 말고는 다른 데는 안 산 거죠?
네네네.
여기 이제 군포에 어쨌든 정착을 하게 됐잖아요.
네네.
여기 정착하기까지 혹시 어려웠던 점? 뭐 어려운 거.
정착할, 아니, 뭐 저는 일단은 집이 제주도니까 이제 뭐 제가 뭐 생필품을 이제 집에서 이제 큰 거 큰 걸 막 갖고 올 수가 없잖아요. 막 책상이나 뭐 빨래대나 뭐 그런 것들 갖고 올 수가 없으니까 이제 제가 더 장을 봐서 이제 다 장을 봐서 갖고 와야 되고 또 이제 또 장 봤을 때 리스트가 틀려버리면 또 다시 가서 마트 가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도 하고 또 이제 제일 힘든 거는 친구들이 없었다는 거. 처음에 고향 친구들이 없었다는 게 좀 적응하는 게 힘들었죠, 제가 좀.
아무래도 여자이다 보니까 안전이 제일 우선이고 그러면서 학교 가기도 쉽고 주위에 뭐 가게나 이런 것들을 괜찮은 거 찾다 보니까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제가 기숙사가 떨어져서 급하게 방을 잡느라 하루밖에 시간이 없었어요. 그래서 부동산 아줌마랑 계속 연락하기도 했지만 그 직방이라는 어플 이용해서 방 보는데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혼자 살겠다고 결심하셨을 때 꿈꾸셨던 뭐 자취생활의 모습 같은 게 있으셨는지.
아, 잠시만요.
네.
저는 집을 엄청 예쁘게 꾸미고 싶었어요. 그 혼자 사니까. 근데 그게 막상 귀찮고 집 치우는 것도 귀찮은데 꾸미기는 더 힘들더라고요.
저는 이제 자취를 하면 자기 시간이 많으니까 혼자 있는 시간이 많고 하니까 저는 이제 운동도 많이 할 줄 알았고 <laughs> 이제 이제 혼자 있는 시간도 있으니까 책도 좀 읽어보고 이제 공부도 자격증도 좀 딸 수 있지 않을까 했는데.
진짜 자취 로망이 엄청 많았어요. 막 벽지도 핑크색으로 꾸며야지, 캐노피도 달아야지 이러는데 실제로 보니까 원룸이 너무 작은 거예요. 그래서 일단 예쁘게 막 인테리어 하고 싶은 게 제 로망 중 하나였는데 그거는 못하고 일단 그리고 제가 항상 집밥을 맨날 해 먹을 줄 알았어요. 자취를 하면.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냥 맨날 인스턴트 라면 같은 거나 먹지. 그래서 로망 같은 거 많았는데 실제로 이룬 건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뭐 아무래도 혼자 사니까 좀 이렇게 부모님 터치도 없고 좀 더 편하게 살 수 있어서 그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네.
꿈꾸셨던 자취 생활과 현재 모습이 일치하시나요?
네. 지금 너무 자유롭게 살고 있어가지고.
아,
네.
뭐 이제 친구들도 친한 친구들도 많이 생기고 이제 제가 자취생인 것도 이제 다른 제가 또 친구들도 많고 사람 사귀는 것도 좋아해가지고 이제 저희 집에 놀러 오는 사람들도 <laughs> 너무 많아지게 되고 이렇게 하니까.
자유로움?
음.
네, 밤늦게 막 그런 그 돌아다닌다는 그런 거 말고 그냥 아무도 터치를 안 하니까 그냥 그게 진짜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음. 집에 있을 때는 부모님이 터치를 많이 했나요?
네, 엄마가 좀, 네, 한국 10시에.
통금도 있고.
본가에 내려가면 그걸 자취했다는 걸 진짜 잘했다고 느끼는 게 혼자 살다 보니까 이제 아무리 가족들이라도 너무 사랑하는 가족들이라도 일주일 이상 같이를 못 있겠는 거예요. 그래서 혼자 있는 시간? 그게 많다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혼자 살아본다는 거.
자유로움.
네.
혼자 있을 때 보통 하는 취미 있어요?
근데 진짜 별거 없어요. 그냥 노래 듣는다는 거나 이어폰 안 끼고 영화 크게 보기? 뭐 그 정도가 단데
진짜 자는 거. 네, 저는 자는 게 저는 제가 원래 막 다른 사람들이랑 막 어울리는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또 그런 것 때문에 또 다른 사람 눈치도 많이 보게 되고 또 약간 저는 제주도에서 올라와서 그런지 친구들이 없어서 그런지 약간 저는 약간 대인관계 힘을 막 엄청 쏙 쏟게 됐는데 근데 이게 별것 아닌 것처럼 느껴져도 이게 많이 피곤한 일이더라고요. 근데 그러니까 집에 오면 진짜 너무 피곤한 거예요, 항상. 그래서 누우면 그냥 자게 되더라고요, 항상.
그냥 좀 학교 가기 싫을 때는 좀 더 늦잠 자고 싶을 때 자도 아무도 터치 안 하고 그냥
음, 음,
네, 좀 자고 싶은 게 되게 많아가지고.
음, 네.
네.
그럼 자취하면서 얻은 노하우가 있으시다면 무엇인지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노하우. 뭐 특별히 노하우라고 할 건 없는데 그냥 이렇게 혼자 살다 보니까 좀 혼자 살면서 생기는 막 문제들이 있잖아요.
네,
막.
네.
수건이 항상 없어요. 집에서와 다르게. 집에서는 수건 떨어진 적이 한 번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걸 못 느꼈는데 자취를 하니까 수건이 항상 모자라요. 수건 때문에 빨래를 계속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양말 짝짝이 이렇게 찾는 게 이렇게 힘든 일인지 몰랐어요. 막 통 뒤져서 이렇게 찾고 처음 정리할 때부터 잘 개서 넣으면 되는데 그게 또 안 되니까 귀찮으니까 그냥 막 집어넣으니까 양말 짝 찾는 게 너무 힘들고 그리고 힘든 거 아니 좀 제일 아니다 싶은 거 말하면 설거지?
그래서 청소하는 게 너무 싫어가지고 잘 안 하는데 집이 좁아도 잘 안 해주시더라고, 청소를.
음,
그리고 비싸고.
저도 이제 노는 걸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놀고 이제 집에 들어오면 너무 피곤해가지고 집에 관리를 약간 소홀히 하게 돼요. 또 제가 또 남자이기도 하고 이렇게 하니까 집 관리에 소홀하기도 한데 그러니까 좀 이제 아 진짜 내가 봐도 이건 좀 아니다 싶을 때가 있거든요. 또 제 집 상태 보면서.
설거지를 진짜 2주에 한 번 해요. 2주에 한 번 하는데 그게 개수대에 그릇이 있어도 씻고 싶은 마음 전혀 안 들어요. 진짜 그래서 냄새도 나고 청결 문제? 그게 제일 깼던 것 같아요.
오늘 사실 집 촬영도 조금 힘들다 했던 이유가
진짜 너무 더러워요. 진짜. 어플 하나를 봤는데 가사 도우미 어플이라고 하루에 2만 원? 2만 원인데 집 청소를 4시간 동안 해주는 게 있어요. 그거 하면 막 창문 청소도 해주고 그래서 제가 그냥 계속 청소하긴 하는데 그 제 힘으로 할 수 없는 대청소? 이런 거는 좀 그런 가사 도우미 어플을 이용해서 전문 업체에 맡기고 싶다? 이런 생각 들어요.
<laughs> 다운 받아봤어요?
네, 다운받아봤어요.
오, 핸드폰에 있어요?
지금 아직 있어요.
오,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평소 청소를 잘 못한다는 은희씨. 청소도우미 어플을 이용하며 지내고 있었습니다. 밥 차리기 힘들다는 윤호씨는 저희들의 권유에 소셜 다이닝 사이트에 가입하였습니다. 아침을 차려먹기 어렵다는 그들에게 아침 도시락 배달 서비스를 소개해드렸는데요. 과연 그 맛은 어떨까요?
맛있어?
그러니까.
나도 하나만 줘. <laughs> 먹어보고 싶었어.
<laughs> 먹을만해.
아, 먹을만해?
맛있어요. 그냥 빵집에서 산 빵?
맛있어. 아침으로 이런 거 먹으면 어떨 것 같아? 그러니까 아침에 뭐 따로 준비 없이 아침에 이렇게 배송이 되는 거야.
음.
배송이 돼서 그냥 딱 준비 없이 그냥 받자마자 바로 먹을 수 있는.
아침이라서 좋은 것 같아. 아침이라서. 바쁘니까.
무슨 미리미리 주문할 수 있다는 것도 좋고 또 주문하는 것 자체가 일단 간편해서 어렵지 않아가지고 쉽게 쉽게 먹고 싶은 날에 이렇게 주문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배달 오니까 더 편한 것 같아요. 직접 안 가도 되니까.
그리고 빵 하나 시켰는데 이렇게 포장도 너무 정성 들여서 해주는 것 같아서 받으니까 기분이 좋아.
이번에는 그들에게 직접 만들어 보고 싶은 서비스에 대해 여쭈어 보았습니다.
만들어보고 싶은 서비스.
알람 같은 좀 잠 좀 깨워주는.
아,
저는 항상 제가 느낀 게 빨래 서비스. 이게 항상 제가 입고 싶은 옷이 안 빨려 있어요. 안 말라 있고. <laughs> 그래가지고 빨래는 정기적으로 뭐 3일에 한 번, 뭐 4일에 한 번 이렇게 하면 빨래는 이렇게 돌릴 수 있는 거니까 뭐 그 빨래 서비스?
자취 생활하면서 이제 별 5개, 지금 별 5개가 만점이라고 했을 때 내 자취 생활은 별 5개 중에 몇 개?
한 개.
3개 정도?
아,
네 개?
제 생활에 대해서는 별은 2개예요. 근데 제가 이제 재미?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별 5개 쳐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생활에 있어서는 왜 두 개예요?
그러니까 뭐 자취를 하는데 장점도 있지만 제가 자유롭고 노는 거 좋아하니까 자유롭고 뭐 제약도 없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전 이런 뭐 노는 거에 대해서는 엄청 만족스러운데 근데 이제 제 스스로 관리를 못하는 모습이나 그런 거 보면 또 옆에서 잡아주는 사람도 없고 이러니까 저는 뭐 제 관리 부분에서는 뭐 별 2개, 1개?
한 개? 이유가?
이유가 너무 너무 나 자신을 포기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이 해야 될 게 많은데 너무 하기 싫어서 귀찮으니까 항상 침대에만 누워 있고 좀 이런 걸 바꾸고 싶은데 고쳐야 되는데 그걸 못 고치는 것 같아서 주변에 교정해줄 사람이 없으니까 그래서 한 개?
그 한 개는 그럼 뭐 때문에 주는 거예요?
그냥 아직도 이렇게 잘 살고 있다는 거?
그냥 뭐 특별히 잘하는 것도 없고 뭐 그렇다고 못하는 것도 없고 그냥 평범하게 지내는 것 같아서.
음.
한 개를 뺀 건 그 요리를 제가 안 하기 때문에 그게 좀 아쉬웠어요. 요리도 못하기도 하고 하면 다 맛이 없어가지고 요리까지 완벽하게 해서 밥을 해 먹을 수 있다면 5개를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소셜 다이닝이랑 안심귀가 서비스랑 아침 도시락 서비스 뭐 또 이제 IoT 서비스 중에서 이거는 한번 해보고 싶다.
소셜 다이닝? 그건 처음 들어보는데.
이제 1인 가구 사람들이랑 모르는 사람, 아예 모르는 사람이랑 몇 시에 만나서 같이 밥을 먹겠다는 모임을 잡는 거예요.
아, 그거 좋은 것 같아요.
소셜 다이닝. 집밥?
음.
해보고 싶어요?
네, 저는 항상 밥 먹는 사람이 필요했어요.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지금 이제 집밥이라는 소셜 다이닝 사이트에서 이제 직접 커뮤니티를 형성해서 밥을 먹기 위해서 커뮤니티를 형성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소셜 다이닝. 많은 사람이 이용하고 있을까요?
이제 혼밥족들이 증가하면서 이제 이 소셜 다이닝족들도 많이 증가를 했다고 해요. 이제 아무래도 그만큼 혼밥족들이 증가하는 만큼 이제 서로 모여서 같이 밥을 먹는 거를 즐겨하는 사람들의 모임도 늘어나고 있다고 하니까 주변에서 이제 최근 들어 좀 많이 많아진 것 같아요. 네.
직접 이용하실 거예요?
이제 원래 한 번도 안 해봤는데, 그리고 이런 걸 오늘 처음 들었어요. 이번에 저도 이제 준비하면 처음 들었는데, 저도 어쨌든 자취 경험이 있고 지금 개설할 때 자취를 하는 사람들, 자취를 했던 사람들, 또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그 공감대를 형성하고 이야기를 나누자라고 지금 우선 제가 그 제목에 썼기 때문에 아무래도 저도 직접 참여해서 아, 어땠구나를 좀 직접 몸소 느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느껴보면. 네.
가시면 무슨 얘기를 하실 거예요?
아무래도 좀 긴장감을 풀기 위해서 뭐 오늘 아침 뭐 드셨냐, 뭐 식사는 하셨냐 이런 거 물어보지 않을까요?
서울에 첫눈이 오던 날, 어디론가 급히 발길을 옮기는 그에게 물었습니다.
지금 어디 가는 길이세요?
지금 이제 저번에 그 소셜 다이닝 알아본 거 이제 오늘 처음 하러 가는 길인데, 아, 네, 눈이 오네요. 굉장히 무슨 첫사랑 만나러 가는 듯한 그런 기분입니다.
지금 기분은 어떠세요?
지금 기분이 묘해요. 모르겠어요. 이게 되게 어색하기도 하고 되게 설레기도 하고, 우선 가봐야 알 것 같죠? 네, 아마 가봐야 알 것 같습니다.
소셜 다이닝을 체험하기 위해 그가 카페 안으로 들어갑니다.
보통 뭐 드세요, 아침에?
아침은 안 먹어요, 저.
자취하셨을 때 아침 드셨어요?
아침 안 먹었어요.
진짜요?
네.
원래 안 드세요? 아니면은
원래 잘 안 먹어요. 네, 네.
집에서도? 집에서도 잘 안 드신 편이에요?
부모님이랑 살 때는 그냥 부모님이 해주시면은 어떻게 어떻게 조금은 먹고 갔는데 원래 좋아하진 않아요.
근데 진짜 혼자 살면은 깨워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진짜 너무 힘든 거예요.
맞,
혼자 저 살 때도 저도 이제 지각이 너무 많아서 결정적으로
아,
네,
안 하게 된 계기가 <laughs> 원래 가장 가까운데 가장 늦게 일어나고 가장 늦게 가고 막
맞아.
맞아요.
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항상 지각이 너무 많다 보니까 안 되게 되더라고요. 그래갖고 어머니가 성적을 딱 보시더니 아, 이럴 거면 들어와라. <laughs> 이렇게 할 거면 들어와라. 아, 네. 저도 이게 뭔가 안 되니까 들어가게 됐죠. 아무래도 그게 제일 어렵더라고요. 성적 챙기는 거, 밥 먹는 거.
음.
약간 배달 음식이라는 게 많이 시켜 먹어도 집밥보다는 헛헛한 마음이 많이 들더라고요.
음, 돈도 많이 나가고.
돈이 분리수거도 많이 해야 되고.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아, 저 여름에 했다가 막 파리랑 저 그 막 이게 막 충격적인 모습을 많이 봤잖아요.
음, 구더기랑.
벌레가 나온다거나 막 아시는군요. 청소하기 너무 힘들잖아요. 화장실 청소 이런 것도 안 하게 되고 집에 있으면 어쨌든 엄마가 시켜서라도 하는데 여기는 아예 안 하게 되니까.
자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던 중 소셜 다이닝의 매력이 무엇인지 물어보았습니다.
저는 우선 약간 이제 처음 오는데 이게 너무 내가 처음 본 사람 어떻게 밥을 먹지? 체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근데 좋은 거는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다는 거?
음,
이런 장점이 혹시 있다면? 소셜 다이닝의 장점.
장점은 혼자 먹으면 뭔가 쓸쓸한 마음이 들잖아요. 근데 같이 먹다 보면은 얘기할 부분이 많아지고 그러다 보면 즐거운 마음이 생기니까.
저 궁금한 게 갑자기 생겼어요.
네.
식사하시면서 뭐 하세요? 혼자 만약 식사 뭐 하셨어요?
스마트폰 보면서 아니면은 네, 먹방 보면.
그냥 먹방? 먹방 뭐 하셨어요?
밥 먹으면서 뭐, 저 맨날 페이스북이랑 밥 먹어.
<laughs> 이거 하면서 <laughs> 한 손에 페이스북 한 손에 이거 먹으면서. 맞아, 맞아. 근데 확실히 좀 그러면은 먹은 거 같지 않지 않나요? 항상 이게 뭔가 저는 항상 그래서 집에 혼자 있을 때도 TV를 틀어놓거든요.
음, 음,
안 보더라도 혼자 그 소음이 없는 게 너무 싫어가지고.
아, 외로움 많이 타시는 것 같아요.
저는 진짜 많이 타요. 저는 진짜 많이 타가지고 막 떠드는 거 좋아하고 그래갖고 그래서 아마 자취를 안 하게 되지 않았을까. 아마 그러니까 아마 만약에 성적이 그래도 나 계속 할 거야 하면 할 수 있었는데 저도 그냥 안 해야지라고 했던 게 집에 너무 소음이 없으니까 너무 좀
아마.
음,
허전하다 그래야 되나? 약간 외로움 타시는 성격은 아니죠.
네, 저는 되게 혼자가 편해. <laughs> 집이 좋아요.
집이 맞아요.
네. 옛날에 안 그랬는데 성격이 바뀐 것 같아요.
집이 그러면 가장 옛날에는 활동
음. 네, 옛날에는 그냥 집에 있질 못했거든요. 막 저도 안 나가면 막 뭐라도 해야 될 것 같고 그래서 막 나가서 친구도 만나고 막 술 먹고 그러는데 요즘 너무 피곤해가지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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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다양한 환경, 다양한 생활, 다양한 생각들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들. 그들의 만족도가 별 5개가 되는 그날까지 그들의 더 나은 1인 라이프를 응원합니다.